시작해볼게요. 계정 세탁. 처음부터 해볼게요. 예. 자, 첫날. 자, 로그인 합시다. 아! 로그인 했나 보네. 이제부터 시작이구나. 앞으로 영원히 함께야. 설령 내가 인터넷에서 죽어도, 체포당해도, 부서져도, 찔려도, 불타버려도, 신이 되어도, 미쳐버려도 함께니까. 정말이지 인터넷은 시체 썩는 냄새가 계속 진동하는 현대사회가 만들어낸 지옥 그 자체라니까. 이거 게임이 왜 이래? 하지만 난 그런 인터넷에서 살 수밖에 없어. 아침에 못 일어나겠어. 밖에 나가기 싫어. 제대로 일도 못해. 남들 무서워. <laughs> 어른이 짜증나.
이제 잠방학 기대가 되네요.
머리도 나빠. 그치만 떠받들어지고 싶어.
호호.
<laughs> 현 시점에서 떠받들어지려면 스트리머가 되는 게 최고. <laughs> 오늘 우울한 거는 요약해줄게요. 아빠가 엄마한테 저 새끼 저거 언제까지 저러고 살 건지 물어보라고 함. 그걸 엄마가 나한테 물어봄. 나는 내가 알아서 하겠다고 함. 뭐 이 정도.
이거 게임 할 필요 있냐? 당장 문 열고 나가서 나한테 해준 게 뭐냐고 따지는 게 더 게임 같을 듯 크크크.
그거는 되돌릴 수가 없잖아. 로드 세이브가 없잖아요. 자, 이제 어떻게 하면 돼? 자, 이건 뭘까요? 아, 야한 짓은 뭐죠? 아! <laughs> 미친. 야, 이거 바로 유니콘 박살나는, 야, 이거 바로 유니콘 박살나는 게임이잖아. 이거 뭐야? 이게, 야, 야한 짓 하면 스트레스가 줄어드는데? 미친. 네. 자, 오늘 방송 와줘서 고마워. 익숙하지 않은 방송이라 조금 버벅거려서 미안해. 모두들 사랑해. 항상 열심히 하는 거 알지만 우리를 너무 걱정하게 하지는 마. 지금까지 무난하고 개성 없는 트위스라는 아이돌이나 스트리머를 깔보고 있었지만 실제로는 자신이 해보니 그렇게 되네. 피, 자인바바 읽지도 않고 무시하지 마. 아! 수도세 내는 거 잊어버려서 물 끊겼어. 하하, 최고! <laughs> 예, 상관없음. 자, 냅다 치고 싶어지는 웃는 <laughs> 얼굴. <laughs> 스트레스 존나 쌓이는데? 섹프라고? 이게 지금 나랑 상태래요. 그냥 섹프래. 안 되겠다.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호감도 쌓아야 될 것 같아. <laughs> 예. 호감도 바로고. 아! 하하하, 씨발. 조졸정 귀요미 천사짱은 언제까지나 모두의 아이돌이니까 말이야. 나도 너희를 <laughs> 배신하지 않을 테니까 모두 초텐짱만 믿고 있어줘 라며 새로운 생활을 시작하면서 처음으로 하니까 기분 좋았어. <laughs> 마음까지만이 아니라 몸의 궁합까지 딱이네. 아니면 아메짱이 피 전용으로 물들어있는 거야. <laughs> 야, 이 게임 왜 이렇게, 어? 야, 안 읽는 건 하지 말라고 했잖아. 나 피가 상상하는 5억 배는 관종이야, 알았어? 아, 알겠습니다. 아, 뜨거운 밤을 보냈네. 정말 좋아. 설마 초텐짱의 모습으로 즐길 줄이야. 의상 좀 망가졌는데 <laughs> 방송 괜찮아. <laughs> 가슴 노출되면 그건 그것대로 조회수 높게 나오려나?
전생 계정 들키면 육수들 단체로 락스 마시러 갈 것 같아요.
안 돼. 개같이 멸망한다고.
호거.
상관없음? 정말 라인 또 안 받지. 우리 사귀는 거 맞아? 진짜 화낸다. 이게 마지막 경고니까 말이야. 아, 진짜네? 이런. 자, 이렇게 카톡 보내면 되는 건가? 그치? 이건 되는 거죠? 예. 이렇게 하면 되는, 하나라도 보내면 되는 거지? 시끄럽다고? 미안해. 자, 방송 시작해볼까요? 뭐, 여와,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예. 예, 이 게임 재밌냐고요? 뭐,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여자아이로 태어난 이상 누구라도 라인 한번 보고. 뭐야? 씨발. <laughs> 개같이 멸망했다. <laughs> 잠깐만. 어떻게 해야 돼? 아니, 나 이해가 안 되는데 내가 뭘 못했지? 아니, 라인 방금 봐서 대답하려고 했잖아.
하수도 못해 슈마메도 못해 구수구수덕도 못해 소통도 못해 취직도 못해 포켓몬도 못해 메모장도 못 열어 역캠도 못 키워.
그러니까 방송하고 있는 와중에 라인을 읽어야 되는 거야?
잘하는 게 뭐임?
아, 아니, 그러니까, 아, 근데 실제로도 제가 카톡을 잘 안 읽는다고 후사리를 먹긴 해요.